성도가 입어야 할 옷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과 본문 아래를 보면 세상 부자가 가진 것들을 다섯 가지로 말합니다. 이 절 재물, 옷, 삼 절 금, 은, 사 절 농산물. 금, 은, 농산물, 재물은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부자의 특징으로 옷을 강조해요. 이유는 성경시대에는 옷이 귀했습니다. 여호수아서로 보면 아간이 세 가지를 감춥니다. 금, 은, 옷, 외투 이에요. 문둥병자 나아만이 엘리사를 만나러 올 때에 금, 은, 옷을 가지고 옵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은과 옷을 받아서 감춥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면 예수님의 겉옷, 속옷을 로마 군인들이 갖고자 다투고 제비까지 뽑습니다. 로마 군인이면 점령군이고 월급 나오는 사람들인데도 사형수의 옷, 피 묻은 옷까지도 가지려고 다툽니다. 그만큼 옷이 귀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의 거지 나사로와 부자로 하면 부자를 설명하는 것은 단 두 가지입니다. 자색 옷과 고운 옷을 입었다로 옷을 두 번 강조합니다. 곧 옷이 부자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본문으로 보면 부자들의 옷이 좀먹는다라고 말합니다. 곧 부자가 아무리 좋은 옷을 가지고 있다 해도 하나님이 좀먹게 하시겠다를 말해요. 곧 하나님은 옷도 심판을 하십니다. 본문 아래를 보면 금과 은도 녹이 쓴다고 말합니다. 금은은 녹이 안 쓸죠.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쇠처럼 금은도 녹이 쓴다. 곧 하나님이 세상 부자를 심판하신다를 말합니다. 그렇게 세상 부자들의 부유함의 상징으로 그들이 입는 옷이 있고요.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을 대표하는 선지자가 입는 옷도 있습니다. 털옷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그날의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로 선지자들이 입는 옷이 털옷입니다. 영어 성경은 Prophet's garment of hair로 선지자의 털 달린 옷으로 번역합니다. 세례 요한도 약대 털옷을 입죠. 털옷은 거친 옷, 험한 옷을 상징합니다. 영어 성경은 선지자의 털옷을 rough garment, 거친 옷, robe of coarse, 조악한 옷으로 번역합니다. 세상 부자들이 입는 고운 옷에 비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입는 옷은 거칠고 험해요. 세상이 볼 때는 부자들이 복받은 자 같고 선지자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복을 못 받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옷마저도 심판하신다를 말합니다. 그에 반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표되는 선지자의 삶은 하늘에 쌓는 재물이고 천국의 상급입니다. 계시록으로 하면 면류관이에요. 우리가 입는 옷이 그와 같습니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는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으라 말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시기를 말합니다. 본문 아래에도 같은 차원으로 세상 부자의 삶을 말해요. 사치방종, 살이 찐다를 말합니다. 물론 세상 부자들이 무조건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으로만 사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에게 무덤을 내놓았던 아리마대 요셉 당대 부자였고 욥은 동방의 부자였습니다. 또 고린도 교회의 식주, 예배 후 음식 대접을 하는 가이오도 부자였고 고린도의 재무상, 공무원 에라스도, 바울의 선교를 잘 도왔던 에라스도도 부자였습니다. 부자라고 무조건 방탕 술 취함으로 살지 않지만 많은 부자들이 그렇게 사는 것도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로 하면 탕자의 아버지 부자입니다. 그러니까 탕자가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죠. 아버지 부자 아니었으면 달라고 할 유산도 없는 겁니다. 그렇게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 창기와 더불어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부유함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부유함 가운데서 짓게 되는 죄가 있어요. 그렇게 방탕, 술 취함, 호색, 다툼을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곧 그런 방탕한 삶, 세상의 삶을 살지 말라는 거죠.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라를 말합니다. 곧 삶이라는 옷이 있는데 그리스도의 삶이란 옷을 입으라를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문맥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 곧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는 삶의 옷을 입으라 입니다. 다시 탕자로 하면 탕자가 네 가지 옷을 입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둘째는 허랑 방탕, 사치 방종이라는 옷을 입고 먼 나라를 삽니다. 셋째는 돼지치는 자의 옷을 입습니다. 이때 탕자가 깨닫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돌아가면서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으니 종의 하나로 여겨주소서, 아버지를 이제 사장님이라 부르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갑니다. 옷으로 하면 아버지 집에 가서 종의 옷을 입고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실제로 종의 하나로 여겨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바로 아들의 옷을 입힙니다. 신발을 신기고 금반지를 끼우고 좋은 옷을 내어 입혀요. 아들의 옷인 거죠. 그 말은 이제 아버지의 아들답게 제대로 살라를 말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 곧 예수 믿고 하나님 아들 되었으니 하나님 자녀답게 살라를 말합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아들로 사는 방법은 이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바르게 살아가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곧 그리스도의 옷이라는 삶의 옷을 우리는 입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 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는지를 보십니다. 우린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갑옷을 입는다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그리스도의 갑옷을 입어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갑옷을 입어라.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영어 성경은 Christ attitude, 태도로 번역을 합니다. 예수님의 태도는 순종, 겸손, 희생, 헌신 등이죠. 역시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갑옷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arm yourself, 무장하다의 뜻입니다. 이는 에베소서의 전신갑주 full armor와 직결되죠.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을 말합니다. 영적 공격이 있다는 거죠. 마귀의 공격, 세상 문화의 공격, 세상 가치관, 유행의 공격이 있다를 말합니다. Arm yourself, 갑, 갑옷을 입고 세상을 살라를 말합니다. 적용하면 우리의 자녀들 핸드폰 앞에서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핸드폰으로 눈에 들어오는 세상 유혹들, 죄의 유혹들, 또 방탕한 것들로부터 arm yourself, 갑옷을 입어야 돼요. 곧 하나님이 입으라는 옷을 입어야 성도의 믿음을 지키고 삶을 지키고 죄의 유혹을 이깁니다.
우리는 세상 부자로 대표되는 세상의 옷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을 영광스럽게 여기고 살아가요. 그리고 사명의 삶, 순종의 삶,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을 가치로 여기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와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옷, 갑옷, 선지자들이 입는 옷과 같은 그런 영적인 옷으로 무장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헛된 가치관, 유혹들, 죄짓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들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 것들에 휘둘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눈, 신앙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세상 나갈 때 영적인 갑옷을 입고 나가게 하시고 넉넉히 능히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러 모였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은혜를 주시고 기도줄도 붙잡히게 하시고 기도의 내용과 방향도 하나님께 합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문제와 계획을 아뢰 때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